강원도 앵글러님의 로디움입니다. 어, 일전에 우엔이고요. 중고 구매하셨고요. 일단 가장 큰 문제가 마그네틱 브레이크가 똑바로 안 먹는다라고 하셨어요. 이십. 일단 조건은 똑같게 하기 위해서 mechanical은 좀 풀어놓은 상태일게요. 이렇게 사용하라는 게 아니라 테스트를 위한 거예요. 이십. 한 이 초? 이 초도 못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영. 조금 나은데 브레이크가 어, 이 정도 갖다는 안 되는데, 예, 좀 문제 있습니다. 브레이크가. 그리고 후려쳐도 캐스팅이 안 된다라고 하셨고요. 음, 교정이 필요하다. 아, 이전 판매자도 이거를 알고 있었구나. 예. 뭐 싸게만 샀으면 뭐 문제가 되진 않죠. 자가 수리했나봐요, 전 주인이. 예. 음, 전 주인이 자가 수리를 했다라는 가정이면 생각하고 제가 작업을 할게요. 모든 게 뭐 잘못된 조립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가정하에 이쪽에 부식이 좀 있네요. 요거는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도장면이 떴어요. 은색 부분이 떴어요. 은색, 금색 하여튼 요게 떴어요. 어, 오염이 좀 오래되면 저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자동차 따지면 본닛 위에 새똥이 묻으면 새똥 오랫동안 안 치워버리면 도장이 떠그렁이요. 철판 위에 칠이 뜨는 거죠. 예. 석회가 좀 있네요. 마지막에 세척을 잘못해놨네요. 그러니까 팔 때 그냥 눈 가리고 아웅 하고 세척을 하고 판 게 아닐까요? 예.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고, 릴링감은 뭐 서걱거림이 좀 있지만 그래도 so so. 예, 이것도 최대한 살릴게요. 일단 브레이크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. 작업 전에 영이, 아니 다시 할게요. 영 점 체크를 하고 삼 초? 다시요. 삼 초, 삼 초, 삼 초나 이 초나 진짜 거, 그 거진 차이가 없네요. 영인데. 아유, 삼 초, 억지로 삼 초요. 이십은 이 초도 안 돼요. 어, 이거 떨컥하는 소리는 또 뭐지? 예, 브레이크 시스템도 좀 뭔가 건드려 놓은 것 같아요. 시작합니다.